안녕하세요. 평생 갖고 싶어 하던 나무를 손에 쥔 남자, 예솔지기 이재룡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은 겁나게 큰 나무 하나를 보고 계십니다. 나무가 요따구로 생겼습니다. 자, 이 나무 저하고 이렇게 한번 비교 한번 해보죠. 누가 큽니까? 부감독님?
나무가 커요.
나무가 커요? 여기 올라와 있고 난 내려와 있고 그런데 그래도 커요?
아, 그래도 커. 줄자 갖다 재봐요. 내가 봤을 때는 2m 가까이 될 것 같은데?
그럼 이거 네, 2m 가까이 된다고요?
예.
줄자 한번 줘보세요.
그거 없어요? 아유,
그 위에 어디 보이는데 아무 데나 하나 줘봐요.
2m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선생님은 2m 안 되잖아.
자, 그 끝에 라인 한번 보세요.
응? 170?
아니, 저 끝에가 맞는가?
160? 조금 내려봐요.
좀 내려요?
예, 됐시요.
네. 자, 그러면은, 네, 여기까지 사이즈 딱 나왔습니다.
예.
저하고 비슷합니다.
아.
네. 보도 않고, 재보도 않고, 무조건 내가 더 작다고, 이 나무를 올려놨는데, 사람이 말이에요.
아니, 커 보여.
어?
나무가, 어?
네.
쭉 빠져가지고 날씬하게 <laughs> 커 보여.
네. 그래서 이런 나무를 문인목이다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나무를 처음 보는 순간, 아, 저건 내 나무다라고 찝었던 나무인데, 이제 가격 때문에 구입하는데도 좀 에피소드가 있었고, 그 정작 이 나무를 가지고 들어와서도 이 나무를 갖다가 저기 리어카에다 싣고 저 출입구를 갖다가 통과를 못 하는 거예요.
높아서.
높아서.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이걸 갖다가 키를 낮춰 가지고 또 화분 사이즈를 원래는 이렇게 높았던 건데 사이즈를 낮춰 가지고 이제 작년에 분갈했죠, 이거.
재작년 아니야?
재작년에 분갈했나 보다. 작년에 분갈하고 나서 이게 재작년에 분갈이하고 나서 작년에 이제 수형의 대대적인 변화가 왔는데 잠깐 들어왔을 당시 모습 한번 보시죠.
재작년에 했다니까? 예. 나무다가 이렇게 비틀어놨었지.
자, 나무 보세요. 요 나무가 굉장히 이 나무하고는 상판이 윗부분이 굉장히 많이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모습하고 많이 변했는데 왜 나무를 이런 식으로 했느냐? 나무를 딱 보니까 수관부가 따로 없었어요. 나무 흐름이 없고 같은 가지를 갖다 이런 식으로 우산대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모양만 그럴듯하게 잡아놨더라고요.
정원수 개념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네.
네, 그러죠. 근데 이제 또 그걸 그냥 놓고 볼 예솔지기가 아니죠. 그래서 뭘 이용을 했느냐?
이 여차하면은 이 쓰려고 준비해둔 요거, 그래가지고 요걸 갖다가 나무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무를 갖다가 확 틀었어요.
그렇죠.
틀어놓고 1년 정도 딱 지나고 나니까 이 수형이 교정이 됐는데 이 과정에서 불상사가 약간 발생을 했습니다.
뭐이?
여기가 약간 터졌어요. 터졌는데 그러고 나서 또 1년이 지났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아주 건강하게 잘 성장을 하고 있어서 이 나무를 평생 갖고 싶은 소장목? 뭐 그 개념, 그 개념으로 만드는데, 그래서 이 나무를 뭐라고 이야기를 붙이고 싶은 분이 장래에 한 이틀 정도 후에 완전히 그림 같은 소나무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 이 밑동이에요. 부감독님?
예?
네, 밑동 좀 확대 좀 해주세요.
밑둥을?
네. 이 밑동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솔지기가 괴상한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예.
근데 요것 때문에 이 나무는 아마 지구상에 딱 한 주 존재하는 그런 유일무이한 이 소나무가 아닐까.
그렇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크는 소나무가 이 가까이 와서 보면은 이 그냥 혹으로 부푼 것이 아닙니다. 일반 이게 수피처럼 가까이 지금 보고 있죠?
확대하고 있어요.
확대하고 있죠?
예.
수피가 여기하고 다 비슷하게 정상적으로 오는데, 문제는 이렇게 끝에마다 이렇게 다 잘린 자리가 있거든요.
예.
이건 밑에서 이렇게 주립으로 올라왔다라는 얘기예요. 주립으로 올라와 가지고 혹이 형성이 됐던 거를 주립을 다 잘라내고 이 혹만 살렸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부 끝에 이렇게 잘라낸 상처들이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나무는 눈에 있으니까 이런 나무도 있구나 싶지, 사실
막상 찾아보려고 그러면 없지.
막상 찾아보려고 그러면 없지요. 소나무는 이렇게 주립으로 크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것이 이렇게 혹 형태로 발달해 가지고 이렇게 된 나무는 꿈에 떡 얻어먹는 것보다도 훨씬 더 힘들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나무를 제일 처음에 이렇게 틀어서 나무를 개작을 갖다가 대대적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틀어놓고 나서 보니까 별로 출사할 것도 없어요.
왜 별로 없어?
네.
많이 고려해서 보면.
이제 이런 것들 이렇게 정확하게 단 집어주고, 어? 여기도 조금 이렇게 더 내려와야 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수관부 올라가고, 그 위에는 이렇게 특별한 게 없어요.
대대적으로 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대대적이 아니고 소소적으로 그 개작을 해도 될 것 같다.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어쨌든 나무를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대로 방치해 둘 수는 없는 거고, 일단은 이제 솔잎을 다 뽑고, 솔잎을 다 뽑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첫살을 우리 부감독님도 오고 그랬으니까 부감독님을 어떻게 꼬셔 봐 가지고 첫살을 감고, 지금 그냥 쳐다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그림 같은 나무, 소나무 한 주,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음 분갈이 때 이 나무는 이 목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미 분을 준비해 뒀는데 이 정도 얇은 타원형 분에 들어가려고 이미 우리는 계획을 다 세워놨어요. 그래서 이 나무 앞으로 어떻게, 아마 작업 과정은 여러분들이 많이 봤기 때문에 작업 과정까지는 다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 나무가 이제 처음부터 이 나무를 찍어 가지고 나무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라고 보여주면은 여러분도 좋고 나도 좋고 그럴 텐데, 그거 부득이 워낙 나무가 커 가지고 이걸 혼자 운반을 못해요. 우리 부감독님이 항상 옆에 있었으면은 저거 좀 들게 그러면은 투덜투덜 하면서 와하고 이게 같이 들어가지고 옮겨 주거든요. 근데 그때 이거 작업을 할 때 불행하게도 우리 부감독님은 옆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과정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 나무가 어떻게 그림 같은 소나무로 변하는지, 그리고 세계에서 유일한 소나무로 변하는지 그 과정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1차로 지금 작업이 한 3시간 정도 진행이 됐는데, 이걸 우리 부감독님한테 맡겨놓으면 하루 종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대충대충 또 옆에 서들이를 해주는 분이 한 분이 있어 가지고 그분하고 해서 한 3시간 정도 끝냈습니다. 그래서 현재 묵은 잎을 다 솎아낸 상태예요. 그리고 이 끝에 필요에 따라서는 가지가 3개 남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2개만 남겨놨다고 끝끝내 우겨가지고 이쪽은 왕창 잘라내고 저쪽 손 보면서 이쪽은 제가 필요한 만큼 남겨놓고, 그냥 상황 봐가면서 그냥 이렇게 하다가 솎아내도 되는데, 쟤한테 그렇게 배웠다고 빡빡 어거지를 써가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가지들까지 다 솎아냈습니다. 근데 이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이 나무를 우리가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을 하고 설계를 한 다음에 하면 좋은데, 우리 사는 게 다 그러잖아요. 주먹구구라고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아름다운 그 전통이 있잖아요. 그 주먹구구를 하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십시오. 어느 쪽을 정면으로 향하는 것이 이쁠지.
자, 여러분들 의견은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분명히 나무가 뭔가 있기는 있는데 아쉬운 것이 많죠. 애초에 이렇게 정면을 접으려고 했던 데를 하다 보니까 뭐 어떤 문제가 있는 거니, 여기에서 뒤로 가갖고 수관으로 지금 요걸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나무가 한없이 높아져 버려요. 그래서 나하고 키가 엇비슷해 갖고 짝꿍하면 짝 좋았는데 요게 한없이 높아져 버리니까 저쪽하고 또 균형이 안 맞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이 줄기차게 주장하는 것이 뭐냐, 요 부분은 비경으로 뒷꼭지 엉덩이를 남겨놓고 나무를 갖다 이렇게 만들자 해가지고 지금 요쪽이 지금 의견이 좀 우세합니다. 제가 이 2대2로 졌어요. 2대2로 졌는데, 이 밑동이 굉장히 재밌었던 부분을 상당히 포기를 하게 되는데, 예, 확대했죠?
확대했어.
여기가 V자. 그래가지고 이 모양도 굉장히 독특하다. 이 모양만 갖고도. 그래서 이 모양 보여주고 조금 질린 척 하면은 여기 보여주자. 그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이쪽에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자, 선 따라서 쭉 한번 올라와 보세요.
참 귀찮게 하면은
자, 이거 올라 따라오면 이 부감독님은 다 나쁜데 저 점이 특히 더 나빠요. 어? 그러니까 어떤 분이 댓글에 그러더라고. 말도 안 듣고 어깃장 놓으니까 부감독 잘라버리래요. 그래서 제가 그 댓글을 달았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디를 자를까요?
그 어디를 자르래?
형수님 어디를 자를까요? 아, 묻지만 마시고.
자를 것이 어디 있어요?
자를 거 없어요?
지금 머리카락.
아, 머리카락. <laughs> 예, 머리카락 자르는 걸로 해서 여기 부분이 지금 보기 싫어 가지고 이 나무를 개작을 시도를 했거든요. 요 부분이 여기가 개구리 다리 뒷 엎어져 놓은 것 같아 가지고 요건 깊이 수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피하려고 그러면은,
근데 그게 그 가지가 있어가지고 화면상으로는 안 보여요.
예, 안 보여요?
그저
카메라를 위로 이렇게 들어요. 들면은 들어가지고 더 높이 들어봐요.
들어도
그러면 보이지?
안 보여.
더 높이 들어.
이게 그 가지가 가려가지고 그렇다니까 앞으로 나온 거.
아, 요거?
그거.
예. 요게 지금 그 Y자로 눌기 해가지고 요게 굉장히 보기 싫거든요.
예.
그래서 요걸 갖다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 그랬더니 우리 김모 사장님께서 이 평소 전공을 살려가지고 이 파이프를 하나를 혹시 이거 시위할 때 썼던 거예요?
아니, 저는 그런 거 한 적이 없어요.
아, 없어요? 그러면 민주화에는 전혀 기여를 안 한 우리 김 사장님께서 요 파이프를 가지고 오셨는데 한번 과거에 썼던 수법을 한번 다시
못 계실 것 같은데.
재현해 보겠습니다. 이 균형을 이게 Y자로 정확히 되어 있는 걸 갖다가 깨트리면은 뭔가 방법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방법은 이렇게 파이프를 써서 이걸 갖다 교정하는 방법이죠. 근데 아까는 된데도 왜 아까 이제 안 돼?
좀 더 가요. 좀 더 집어넣어요. 더 집어넣어요.
더 집어넣어요? 이만큼?
예, 됐어요. 됐어.
예. 자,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뒤틀자라는 거죠. 자, 어떻게 이제 풍경이 이쁘게 나옵니까?
아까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네, 됐어요?
조금 더 가도 될 것 같아요. 좀 더 들어 올려도.
예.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이제 참고로 제가 이 작업을 9월달, 10월달에 주로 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요, 나무가 이렇게 서서 이렇게 조금 찢기거나 뒤틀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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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 상처가 아물어 버려요. 제가 그 경험이 옛날 태풍에 나무가 한번 날아갔거든요. 근데 날아간 것이 진짜 그 반절 정도 꺾였었어요. 근데 꺾였는데 지금 거기에 단단히 혹처럼 아물어 버렸어요. 나중에 이제 그 나무 보여줄게요. 그거 각개목 줘봐요 또. 자, 이게 이렇게 제가 잡고 있으려고 하는데, 제가 여기에다가 피스를 박고 이걸 이렇게 고정시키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러고 보니까 이게 나무가 햇볕을 봐야 되는데 햇볕을 못 보겠더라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바깥으로 나가야 되니까 이걸 갖다 고정을 시키는 방법을 한번 연구를 한 것이 이제 이걸
여기다 보인다. 여기였잖아?
네, 그렇게.
고정을,
좀 더 들어봐요. 열심히 들어요. 됐시요.
제가 윤손 힘이 이렇게 센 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무를 했는데 어때요? 그러면 이제 요게 가지처럼 보입니까?
예, 예.
조금 보이죠? 그러면 이제 요걸 갖다가, 예?
조기를 좀 당겨봐요. 여기 조금 더. 지금 이게 노니까 완전히 좀 내려온 기분이 들어서.
예, 요렇게, 예, 요렇게 더 여기가 올라갈수록 나무가 더 이뻐져요.
예. 그러면 좀 더 나은 것 같아. 예.
그러면 여기가 더 올라갈수록 나무가 이뻐지면은 저쪽이 내려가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은 이제 그 두 번, 세 번째 쓸 수 있는 방법이 이 파이프, 이 철사를 나무한테 직접 걸게 되면은 나무가 데미지를 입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니?
여기다가 철사를 걸어 가지고 이 파이프에다 철사를 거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100년이 가도 이 철사가 이 파이프에 파고들 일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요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 두 가닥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아니, 거기다 하지 말고 사리에다, 사리.
아, 여기, 예.
그 앞에 사리.
이게 더 힘을 더 받을 건데요.
아, 여기 힘을 더 받, 아, 이제 더 내려야 되니까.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 사리에다 해도 돼요.
예.
벗겨놔.
예. 이쪽으로 빠질 위험이 있어요. 아, 이쪽에다 쓰면은.
이 정도까지 내려도 되나요?
예, 이 정도까지.
예.
그래가지고 요게 가지다라고 하는 것이 명확해 보이도록, 사실은 이렇게 좀 더 내리고 싶어요. 이렇게.
그렇게 해도 돼요.
예, 이렇게 더 내리고 싶은데, 이게 국가적으로 이게 허용되는 범위인지, 한번 분재 수용법 한번 찾아보세요.
예?
어디까지 내려도 되는지 나왔는지.
아, 그런 건 없어요.
예. 이거 들어 올라가 봐요. 그래서 요렇게, 예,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여기다가 묶어버리는 게 여기에,
그렇지. 내 생각도 그래.
예,
예.
더 내려가면 되지.
예,
아니면 여기다 엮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쭉 내려서.
예, 예.
방향이 이쪽이 맞는 것 같아. 이쪽으로 온 게.
거기에 누가 또 미리 알고 다 나사못을 박아놨네. 응? 우리가 금방 박은 거 아니죠?
한번 더 내려보세요.
예.
쭉 힘줘서. 더 아니 내려보세요.
이렇게 과감하게 하시는 분들이 한 분씩 있어요. 살다 보면은. 자, 이제 나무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제 Y자로 아까 이게 벌어졌던 느낌은 해소가 됐죠.
예.
해소가 되고 요 부분에서 수관이 들었을 것이고, 이제 요 나무는 그런대로 이렇게 괜찮지만은 요 가지만 앞으로 이렇게 돌아와 주면은,
예.
그러면 장가지 철사 걸어, 안 걸어도 된가요?
그렇지.
걸어야지. <laughs> 왜 도망가? <laughs> 왜 도망가? 거기서. 어? 이제 큰 철, 그 큰 흐름은 요것만 이렇게 잡아주고 해서 밥을 채워놓고 나중에 분갈이할 때 얇은 분에, 얇은 타원형 분에 해놓으면은, 아, 나무가 그런 대로 괜찮지 않을까. 자, 우리 또 말대로 이 제일 처음에 세웠던 계획이 또 틀어졌잖아요.
예.
그러면 또 이제 앞으로 철사를 거는 과정에서 또 어떤 변수가 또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죠.
예.
이제 최종적으로 이 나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제 지금 여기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알루미늄 철사라 사실은 이렇게 조금씩 늘어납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워낙 그 길고 그러니까 그러는데, 여기에 이제 타이끈을 묶어 가지고 함께 조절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물론 여기에서 이렇게 또 쓰는 이렇게 그, 아니, 그거 아니고 저 전선 이렇게 조일 때 쓰는 거 있거든요. 이제 그 저쪽에 있는데 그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 유지시키는 방법도 있는데, 요건 이제 일단은 이렇게 하고 나중에 만약에 원상 회복이 되거나 아니다 싶으면은 그때 하면 되죠. 이게 막 그 고무줄처럼 쭉쭉 늘어나는 건 아니니까. 줘보세요. 그래도 성의껏 찾아왔는데 써줘야죠. 요걸 금방 뒷꼭지를 보이신 분이 요걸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죄라고 그랬는데, 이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근데 이게 많이 죄어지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저기다 걸고 줘요.
걸려 있을 거예요.
피스 바깥으로 안으로 들어.
피스 바깥으로 안으로 조여지니까, 예, 맞아요.
네, 안으로. 됐다. 참 내려갔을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으면은 여기 지금 이렇게 대충대충 지금 이거 여기도 엮어놨거든요. 근데 요걸 갖다가 찔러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 안 풀어집니다. 대충대충 해도. 그래서 이걸 나무 하나를 내 마음에 들게, 그 다음에 어떤 기본 원칙은 지키면서 개성을 갖고 내 나무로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과정, 이것이 이제 뭐라 그럴까, 분재인의 즐거움 중에 하나죠. 여기 지금 동참하신 분들이 우리 부감독님 외에도 지금 두 분이 더 계시는데, 한 분은 그래도 뒷꼭지라도 보여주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분은 완전히 지금 가만히 보니까 회장님 폼입니다. 딱 뒤렇게 해갖고 다리 딱 꼬나면서 애기들 잘 노는구나 그러고 지금 쳐다보고 계시는 분이 한 분이 계십니다. 본인 소개 한번 해볼래요?
됐어요.
<laughs> 자, 됐어요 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입니다.
목소리만 나와도 누군지 다 알아요. <laughs>
<laughs> 아, 사모님은 아시겠지. <laughs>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죠? 여기 요 가지를 갖다가 앞으로 되는데, 여기는 조금 굵은 철사가 필요해요. 근데 이게 사실 이 나무가 제일 처음에 그 황토흙에 심어져 있었거든요. 그 황토흙에 아시죠? 제일 처음에 여기 가져올 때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가져올 때 이 통과를 못 하니까 <laughs> 이 화분 다 잘라갖고 이게 옮기셨던 분들 이 주역인데 저 분재원 입구 그 출입문을 통과를 못했어요. 리어카에다 싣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흙을 반절 털어내고 그렇게 해가지고 심었다가 지금 나무 세력을 끌어올렸는데, 나무 세력은 지금 철사걸이 하기에 딱 좋을 정도로 지금 회복이 된 상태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 또 이 전 과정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최소한 이제 이 나무를 가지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수형을 만들고 나서 여러분한테 이 나무 최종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지금 그때하고 달라진 것이 있다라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판재로 이렇게 하나 버텨놨던 거 있었잖아요. 그거 이제 제거를 했어요. 제거를 하고 이쪽을 좀 당겼죠. 이쪽 안쪽으로.
그렇죠.
그래서 철사를 이용해서 지금 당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층을 전부 단을 구분해서 했는데, 불행하게도 이 우리 부감독님이 하시는 것만큼 정교하지는 않아요.
단을 딱딱딱 이제. 아, 딱 좋아요.
예. 그래서 이 부감독님한테 이 작업을 맡기면은 한 3박 4일. 근데 이제 저는 바짝 서둘러 가지고 뭐,
아니, 이렇게 하면 3박 4일 한 거예요. 이틀의 문제야.
예.
그 장가지까지는 다 버리니까 3박 4일이지.
예. 그러죠. 그러니까. 그래서 어쨌든 1박 2일, 예, 해가지고, 했는데, 중요한 거, 여기 가지 하나 잘라냈죠.
왜요? 아, 잘라내는 건 못 봤어.
예, 삼지창이어 가지고, 예, 여기 하나 잘라냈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시게요. 자, 옆모습입니다. 예, 카메라를 들어가지고 저 윗부분이 아마 거기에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 들어갖고 윗부분, 예, 예.
아, 또 벌 세우네. 아. 예.
그런 거라도 벌이라도 세워야죠. 이거 안 했으니까.
돌려요, 또. 또 돌려요.
예.
팔 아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원래 정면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이 원효가 워낙 독특해 가지고 했는데, 이 나무가 지금 정면을 이쪽으로 잡더라도 원래 나무 모양 자체가 이 수간부가 45도 틀어져 있었잖아요.
괜찮아요? 네.
45도 틀어진 것을 갖다가 저렇게 파이프를 그때는 그 각목이었죠.
네.
각목을 이용해서 나무를 뒤틀어 가지고 나무 모양을 갖다가 틀어서 잡은 다음에 지금 이 작업을, 하여튼 앞뒤 정면은 이쪽으로 봐도 심심하면 한 번씩, 예, 심심하면은 이쪽으로 틀어놓고 봐도 뭐 지옥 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 이쪽도 괜찮아요. 네. 아니, 화면상으로 보니까 이쪽도 그렇게 부자연스럽진 않아.
예. 예. 그 앞뒤, 원래 미녀는 앞뒤 꼭지가 다 이뻐요.
괜찮아요. 네. 아, 그래?
앞뒤 태가 다 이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옆모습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단을 이렇게 구하는 것이 왜 단을 하느냐, 이 자연 상태에서 소나무, 오래된 소나무를 보면은 이 단이 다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예.
이 공간이 바람과 햇빛이 통하는 통로란 말이죠.
예.
이제 요게 어느 정도 이렇게 균형을 갖춰줘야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기 때문에 사람이 굳이 이렇게 철사를 걸지 않고 자연 속에서 오래 성장한 나무를 보면은 이 나무가 전부 이렇게 햇볕과 바람이 잘 통하도록 스스로 만들어 간단 말이죠.
그렇죠.
철사를 걸어서 이제 그런 방향을 갖다 이렇게 유도를 해 나가는 거죠. 자, 이것이 모든 게 그러죠. 내가 원래 꿈꾸던 나무 모습을 100% 완벽하게 또는 그 이상으로 재현해내지는 못해요.
그치.
근데, 예, 그러죠.
그것을 이제 최대한 맞추는 거지, 뭐.
근데 이제 그 나머지는 어떻게 채워가느냐. 앞으로 이제 이 나무 단엽 거치고, 그 다음에 한 해 한 해 이제 연륜을 쌓아가면서 이 나무 이파리 모양들이 전부 다 자연스럽게 철사를 감은 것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제 이 빼곡해지면서 모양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대개 이렇게 좀, 이 나무들을 갖다가 하면은 이렇게 이파리가 뽑혀지거나 막 이렇게 한 것들도 다 붙어 있잖아요.
예.
그래갖고 좀 어수선하고 어쩌고 그러는데, 하여튼, 이제 내년 가을이 또 이제 이게 기대가 좀 됩니다.
음.
내년 가을에는 이것보다 훨씬 이제 좀 정리된 모습이라고 그럴까? 차분해진 모습이라고 그럴까? 네, 그런 모습으로 아마 여러분들하고 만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세상에 단 하나뿐인 이 독특한 기반을 가진 이런 소나무 문인목, 우리 부감독님은 이 나무 이렇게 딱 미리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이 나무 열심히 설명을 했는데, 아까 셌던 이 얘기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뭘 얘기했는데?
여기가 혹처럼 되어 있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아, 다 잊어버렸어요. 그냥 대충 넘어가요.
네. 여기가 지금 이렇게 이쪽으로 하니까 이쪽이 이렇게 사실 이게 혹이라고 보다는 이렇게 버섯 구름 이렇게 피어나는 모양?
예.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점설성이 있죠?
예.
가늘고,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했는데, 이 나무 굉장히 큰 결점으로 지속됐던 이 Y자 개구리 다리 모양이 있었죠?
예.
요건 많이 해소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요걸 이렇게, 요걸 당겨서 아래로 내림으로 해서 이것은 이제 저기 주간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고 그냥 낙지로 차분하게 이제 인정을 받은 듯한 이제 그런 모습인데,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1박 2일간 이 나무하고 열심히 같이 재밌게 즐겁게 놀았습니다.
예. 음.
자, 이상 예솔분재원 상머슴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